어, 냄새가 약간
옛날에는 임금님들만 드셨다는 음식이고요.
어, 음, 음, 음.
맛있어요. 이렇게 하면 애기들이.
아, 이 정과를 미리 알았더라면. 오늘도 보배로운 재료로 유행요리 한 끼. 여기는 보배마춤 키친입니다. 자, 오늘의 재료는요, 정말 달콤하고 쫀득한 맛이 일품인 도라지 정과인데요. 도라지 정과로 샐러드와 주먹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의 사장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성에서 도라지 정과와 농축액을 만들고 있는 조은이 할미 김도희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사장님.
네.
도라지 정과라는 게 저는 조금 생소한데 도라지 정과가 어떤 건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도라지 정과하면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네.
이해하기 쉽게 홍삼 정과, 이거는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아, 아. 네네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도라지를 가지고 우엉 연근 조림하듯이 쫀득하게 졸여서 말린 거예요.
정과라고 하면 되게 쫀득한 식감이 되게 일품일 것 같은데 각자 지금 뭔가 모양이 다 달라요. 이게 맛이 다 다른 건가요?
얘가 이제 오리지널이에요.
어.
아무것도 안 묻히고 순수하게 정과를 만드는 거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도라지 정과.
네.
예.
근데 요런 정과는 엄마들이 애기들을 먹이고 싶은데 애기들이 거부해요.
그쵸, 그쵸, 그쵸. 저도 사실 어, 되게 편식하는 애기 입맛이어가지고 네.
<laughs> 그래서 여기에다가 요 콩고물을 묻혀봤어요.
쉽게 접하기가 어렵거든요. 네. 아, 약간 인절미 같은 느낌인가요?
네.
오.
아이들이 이거를 먹으면서 인절미를 생각을 하고 먹으니까 거부감이 없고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요.
야. 그럼 마지막으로 얘는 제가 맞춰볼까요? 어, 냄새가 약간 그 초코, 카카오 이런 느낌인데?
네. 카카오 분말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초콜릿을 먹으면서 도라지를 먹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저는 이 본격적으로 요리를 하기 전에 카카오 정과를 한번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되게 궁금한데요, 이거?
맛있어요.
음, 어머, 진짜 초콜릿 같다. 아이들이 초콜릿이라고 깜박 속고 먹을 법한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예.
예.
저희는 도라지 정과를 만들 때 누룩으로 발효를 시켜서 만들기 때문에 도라지가 가지고 있는 쓴맛, 아린맛을 최대한 없애고 부드럽고 달콤하게 쫀득거리게 만들어서 치아에도 좀 잘 안 붙게 만들거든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지금 딱 먹었는데 원래 약간 이런 정과들이 쫀득쫀득하면서 이에 달라붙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네.
지금 네. 완전히 떨어졌어요.
치아에 안 붙고 이래서 아이들이 도라지라는 거를 전혀 생각을 안 하고 먹고 있어요.
도라지를 또 이렇게 개발을 해서 여러 가지 맛을 만드시니까 확실히 저같이 좀 편식하고 애기 입맛들도 거부감 없이 받아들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 본격적으로 샐러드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어떤 도라지 정과를 그러면 이용해서 만들어 볼까요?
그러니까 이건 샐러드니까 아무래도 이 소스도 뿌리고 하니까 이 콩고물 묻은 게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예. 어. 한번 그러면 사장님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뿌리고 얘를 좀 요렇게,
음, 먼저 일단, 네. 아우, 난 사실 얘 싫어요, 사장님. 파프리카 피망, 난 이런 식감이 되게 낯설어요, 전 아직도.
네, 요렇게 해가지고 이 콩고물 정과를 요렇게 위에다가 뿌려서 드시면 고소할 거예요.
와.
드레싱을 이렇게 이제 한 바퀴 돌려서 아침에 샐러드를 많이 먹으라 하잖아요.
우와. 네.
거부감 없이 드실 거예요. 한번 드셔보세요.
사실 지금 조리 시간이 크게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콩고물 정과를 이용한 이 샐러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시식을 한번 해볼까요?
안 먹을래요 해도 <laughs>
저는 파프리카를 싫어하니까 콩고물 정과를 같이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야!
맛있죠?
와, 맛있는 걸 떠나서 사실 처음에는 정과랑 샐러드가 과연 이게 조화로울까 싶었는데 전혀 이질감이 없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정과라는 음식 자체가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선물을 좀 많이 한다고 들었는데 주로 어떨 때 선물하면 좋을까요?
네.
이런 정과를.
옛날에는 임금님들만 드셨다는 음식이고요.
오.
지금은 상견례하고 이렇게 인사하러 가는 자리에.
제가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그저께 여자친구 어머님을 뵈러 한번 갔다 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어떤 선물을 사야 될지 되게 고민 고민하다가 차 세트 이런 거를 좀 준비를 했었는데, 아, 이 정과를 미리 알았더라면 딱 이걸 준비를 해가지고 어머니께 선물 드리면서 점수를 딸 수 있었을 텐데, 아, 너무 아쉽습니다.
네. 정과는 받으시는 분들의 마음을 움직여주는 선물이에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일단 되게 고급지게 포장돼 있다. 먹는 방법까지 설명이 돼 있네요.
네. 이렇게 낱개로 이렇게 다 포장을 해놨어요.
아!
보관하기도 쉽고 그냥 실온에서 놔두고 드셔도 되거든요. 간식으로 먹으면서 목이나 이제 이런 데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아. 사실 제가 오늘 살짝 목이 좀 잠긴 상태로 촬영을 하러 왔는데 사장님께서 아까 아침에 이 정과 하나 주셨잖아요.
네.
먹으니까 바로 또 목소리가 돌아온 느낌이에요. 우리 조금 있으면 이제 명절 다가오잖아요.
네, 추석이 다가오죠.
예. 부모님 선물 드리기 딱 좋은 그런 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사장님, 그럼 이렇게 얘처럼 이렇게 포장돼 있는 거 말고 이렇게 돼 있는 거는 뭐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밀봉을 딱 되어 있어서 드시다가 뚜껑만 이렇게 닫아 놓으시면 되고, 네, 간편하게.
네. 간편하게 약간 먹을 수 있는 느낌이구나.
세 개가 들어있는 케이스가 있는데 지금 그걸 안 들고 왔네요.
아, 패키지로 그냥 판매를 하시는 거죠?
<laughs> 네.
기본 도라지 정과 맛 하나랑 뭐 콩고물 맛 하나, 그리고 카카오 맛 하나, 이렇게 세 개 제품을 패키지로 이렇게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는 이 정과 세트는 선물을 받는 입장에서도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더군다나 이 맛이 다양하기 때문에 활용할 수 있는 그 범위가 되게 넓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도라지 정과를 활용한 주먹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어, 뭐부터 하면 될까요? 자, 밥에다가 뿌려주고, 그쵸, 그쵸.
다 넣어요, 그냥.
사실 주먹밥의 킥이 이제 전 참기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참기름도 살짝 이렇게 넣어줄게요.
네.
야, 정과까지? 사실 근데 아이들한테 이제 정과를 주려면 이 주먹밥 안에 숨겨서 갖다 주면 또 모르고 먹을 수도 있겠죠, 그죠? 냄새가 지금 벌써부터 장난 아닙니다.
요렇게 만들면 되고, 요거 이제 제가 미리 만들어 놔 봤어요. 아침에 아이들 밥 안 먹고 막 그러잖아요. 그럴 때 주면 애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자, 과연 이 정과와 이 밥의 조화가 어떨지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음!
맛있어요. 이렇게 하면 애기들이
전혀 위화감이 없어요, 전혀. 입맛을 싹 돋구는 느낌이에요. 하나만 더 먹겠습니다. 야, 이게
이게 네.
고소하면서도 되게 쫀득쫀득한 그 맛. 정과 특유의 그 쓴맛이 아예 안 느껴지는 느낌이에요.
네. 피로회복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먹고 나가면 든든하기도 하지만 놀 때 피곤함을 덜 느끼고, 저녁에 공부하는 학생들 이렇게 주면 집중력에도 좋고.
음. 도라지 정과를 활용한 두 가지 음식, 샐러드와 주먹밥을 한번 오늘 만들어 봤는데 오늘 이 요리를 같이 하면서 어땠는지 소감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저희 조은이 준우를 먹인다는 생각으로 이거를 만들어서 그런지 즐겁고, 또 이렇게 해주면 우리 다른 아이들도 정말 잘 먹을 것 같아요.
음. 이런 전통 음식들이 정말 다양한 범위의 요리에 쓰인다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 도라지 정과가 자취생들의 필수템 아닌 필수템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도 정말 이 몸이 아플 때나 제 건강을 위해서 이 도라지 정과를 꼬박꼬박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오늘 요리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